자, 3월 22일 비트코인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42,800달러 정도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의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위치이긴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에서 지금 어제도 말했던 부분입니다. 여기 추세선 라인, 지금 수렴을 계속해서 만들었던 이 추세선 라인 이탈을 지금 했죠. 그래서 여기에서 추세 전환을 이제 저항을 뚫고 움직이는 건가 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는데, 자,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에서 이런 수렴을 가다가 이 추세 라인을 돌파를 하는 척하고 트랩을 만들고 밑으로 다시 빠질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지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어떤 점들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여기죠. 자, 매수 라인은 전 이걸로 잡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아직까지 관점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매수 라인은 여기 밑에까지 떨어지면 매수를 진행을 할 거고, 지금 매도 라인 같은 경우에는 42K에서 매도했죠. 그 다음 44K는 아직 대기 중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도 라인을 설정을 해놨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고, 자, 일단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를 돌려봤을 때 여기 0.618로 다시 한번 되돌림을 준다. 여기 이 라인으로 되돌림을 준다라고 하면은 이 라인이 38.5K 구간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지금 체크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자, 일단 왜 그러면 지금 조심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먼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지표는 일단 미그놀레님 분석을 좀 참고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지금 이 데이터는 어떤 데이터냐? 이 바이낸스에서 USDT, 테더를 기반으로 하는 전체 종목 중에 이 비트코인 USDT가 차지하는 비율이에요. 이 지표의 특징은 이제 인버스, 그러니까 반대로 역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건데, 자, 지금 여기 있는 이 dominance가 위에 상단에 위치를 하고 여기에서 유지를 되다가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가격이 떨어지는 이런 움직임. 여기 같은 경우에도 상단에서 지금 dominance 위에 있다가 여기에서 도미가 빠지면서 나중에 가격이 하락을 하는, 여기랑 마찬가지죠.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위에서 유지를 해주다가 여기에서 점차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인다. 그래서 지금 있는 위치가 여기 있는 위치도 지금 여기 이 네모난 이전과 같은 이 dominance가 5% 이상을 지금 넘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dominance 5% 부분까지 움직이게 되면은 여기 라인까지 이제 움직이게 되면은 보통 가격 하락의 신호가 나타났어요. 이때, 이때, 이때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전에도, 이때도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하기 전에 어떤 장이 왔죠? 알트장.
갑자기 알트코인들이 폭등을 하는 그런 시장이 왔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있는 위치도 지금 업비트 같은 경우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트코인들 굉장히 지금 많이 오르고 있죠. 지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업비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알트장들이 지금 강하게 형성이 점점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부터 시작해서 이건 저희가 픽 나갔던 거고, 지금 밑에 있는 지금 알트코인들이 지금 갑자기 지금 올라주고 있거든요. 좀 강하게 올라주고 있어요. 이런 움직임이 이전에도 발생을 했던 그런 부분이라고 이제 생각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 하락 전에 알트코인이 순환 펌핑을 했었고, 그리고 지금 이 비트코인 횡보의 끝부분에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떨어진다. 이렇게 되면은 알트코인의 거래 빈도가 높아지는 거겠죠. 지금 여기에서 바이낸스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의 지금 dominance가 여기에서 지금 빠지고 있죠. 이런 식으로 가격이 비트코인 dominance 가격은 빠져요. 근데 dominance는 빠지는데 가격은 이런 식으로 유지가 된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빠지는 이유는 뭐죠? 여기가 알트코인으로 지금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알트코인으로 유입이 되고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점점 빠진다. 그러다가 나중에 한번 가격이 크게 빠지는 그런 움직임들이 이전에도 포착이 됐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이 현상이 어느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된 다음에 다시 가격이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에서 비트코인의 dominance 올라가면서 가격을 끌고 올라갈 수 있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비트코인이 뭐 큰 폭으로 뭐 끝난다 이게 아니라 여기에서 한번 눌림을 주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눌림이 한번 지금 나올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도 라인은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놓고 계속 얘기하죠. 줄 때 저는 먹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는 거고, 매수 라인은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눌림을 한번 주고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매수 라인은 이런 식으로 잡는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USDT 테더 dominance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버스트가 이제 지금 일어났죠. 여기 추세선에 지금 버스트가 일어나기는 했는데 지금 있는 여기 있는 위치가 여기 이 노란색 추세 라인에서는 지금 벗어났습니다. 벗어났지만 지금 옆에 여기 있는 이 라인들이 또 지지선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테더 dominance도 다시 한번 말아 올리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다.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 가격 밑으로 디커플링 돼서 떨어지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지금은 조금 저는 조심하는 걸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또 흥미로운 고래들의 움직임 보이고 있어요. 지금 3번 고래가 매도를 했거든요. 지금 이 3번 고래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3번 고래는 정말 기계적으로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서 계속해서 꾸준히 매수를 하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정말 기계적으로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 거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반복해서 트레이딩을 하셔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어느 정도 오르면은 여기에서 계속해서 샀어요. 그럼 자기도 평단이 여기 뭐 이 바닥이 아니겠죠. 여기에서 어느 정도인지 모르니까 계속해서 매수를 해서 평단 작업을 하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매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고래가 움직임을 볼 때 최근 움직임만 좀 체크를 해봤는데, 보면은 이때 자, 최근 움직임만 체크를 좀 해볼게요. 여기 10월이죠. 10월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에서도 계속 꾸준히 이제 매도를 했던 게 10월 6일, 8일, 9일, 13일 이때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매도를 또 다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매도를 했던 구간, 그 다음에 매도를 했던 구간이 여기 11월입니다. 11월 9일, 11월 9일 날 여기에서 매도를 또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부터 또 여기에서는 또 계속해서 꾸준히 매수를 진행을 했죠. 매수 꾸준히 계속해서 진행을 하다가 이번에 들어와서 3월 2일 날, 3월 2일 날 여기에서 매도를 했어요. 여기에서 매도를 한번 진행을 했고, 그리고 오늘 22일이죠. 오늘 한번 추가적으로 더 매도를 지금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래의 움직임을 이제 계속해서 왜 3위 고래, 3위 고래 많이 보냐면 굉장히 트레이딩을 잘하는 지금 움직임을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얘가 무조건 팔았다라고 해서 거기가 고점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계속해서 지금 이 고래의 움직임도 지금 매수랑 매도의 간격이 짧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3월 2일, 3월 20일 지금 여기 보시면은 계속해서 여기 안 팔았어요. 11월 9일부터 계속해서 안 팔았는데 여기에서 3월 2일 날 매도를 하고, 그 다음 여기에서 바로 또 줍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한 번 매도를 하고, 지금 제가 말하는 계속해서 줄 때 먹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43K, 그때는 44K 구간에서 매도를 했고 떨어졌을 때 다시 줍고, 그 다음에 또 올랐을 때 매도를 한번 진행을 해주고, 지금 계속해서 이런 움직임으로 트레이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렸던 게 계속해서 기회는 많이 있습니다. 근데 줄 때 못 먹어서 그런 거라고 저는 얘기를 했죠. 여기 같은 경우에도 그때 38K 라인만 우리가 지켰어도 38에서 자, 여기가 매수 라인이었었잖아요. 그쵸? 이걸로 말고 이걸로 보여드리면 이 라인이 우리한테는 매수 라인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 매수를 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 냈겠죠. 또 수익 냈을 거고 수익 냈을 거고. 근데 여기에서 가만히 있었던 사람들 입장에선 지금 또 여기에서 만약 떨어진다. 그럼 본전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매도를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정해놓고, 여기에서도 그때 팔았던 거 다 기억하실 겁니다. 42K 라인에서 팔고 44에서 팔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번에도 팔았다 얘기했죠. 어제 수익도 그거 보여드렸는데 매도한 거 보여드렸는데 42K 라인에서 팔고 이런 식으로 저는 계속해서 움직임을 그런 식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라인은 저는 여기까지 오기 전까지는 그냥 기다릴 겁니다. 기다릴 거고 추격 매수를 만약에 쭉 올라가 버리면 어떡하나요? 어제 말했던 46K 라인 돌파를 확실하게 해서 안착을 하는지 보고 거기에서 매수를 진행을 할 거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3번 고래가 매도를 했다라는 거, 꼭 이거를 따라간다는 건 아닌데 지금 어느 정도 지금 가격 하락의 신호들이 조금씩 보인다라는 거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런 부분들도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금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수익을 반복해서 내야 되는 구간, 예전처럼 불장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뭐 wave trend oscillator 한번 정리를 해보면 지금 뭐 4시간 봉 이렇게 볼 수가 있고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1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여기 과매수 구간 진입을 했고요. 그리고 4시간 봉 같은 경우에도 조금 위쪽에 형성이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 지금 단기적인 조정이 한번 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께 그리고 말했던 거 하나 또 있죠. 바로 뭐가 있죠? 이번에 금요일날 이제 여기에 보시는 옵션 만기일이 있죠. 옵션 만기일. 여기 이번 주는 큽니다. 이번 주 금요일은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여기 옵션 만기뿐만 아니라 데리비트 옵션 만기뿐만 아니라 여기 CME 옵션 만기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옵션 만기 전에 변동이 좀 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움직임이 오히려 개미를 좀 꼬시는 움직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매도는 저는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도 무리하게 투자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좀 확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런 움직임들, 지금 차트만 보면은 지금 여기 있는 추세선을 돌파를 했어요. 그쵸? 차트만 보면 여기에 추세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USDT dominance 같은 경우에서도 여기에서 노란색 추세선 깨졌네? 이제 더 내려가겠네? 그럼 비트코인 올라가겠네? 이런 식으로 차트만 보면 이렇게 보이지만 여러 가지 on-chain 지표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보면은 on-chain 지표상으로는 여기에서 다시 한번 눌림이 한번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고 안전한 투자를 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도 매수 라인은 본인의 이 기준, 제가 이렇게 맞췄다 해서 무조건 저 따라오지 마시고 본인이 생각하는 기준들을 한번 좀 체크를 하시면서 그냥 여기에서 휩쓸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정해진 틀에서 움직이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 추가 리딩 있으면은 커뮤니티나 채팅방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